24번 2023년이다. 이거는 2023년 고1 3월 이거 몇 24번. 자, 이거는 제일 먼저 학교에서 초반에 했던 거기 때문에 기억 안 나는 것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성공이라는 것은 lead you, 이끈다, 너를. 아, 여기 이렇게 하지 말고. 너를 이끌 수 있습니다. 너를 어디로? 너의 intended, 의도하다, 그러니까 의도되어진 하나의 여기까지 다 명사지. 의도되어지지, 아, 의도되어진 path 하면 길입니다. 오솔길 같은 길. 근데 지금 너의 의도된 길, 내가 이렇게 가야지 했던 그 의도된 길에서 off니까 무슨 말이야? 벗어나게 한다는 얘기지? 내가 의도한 길에서 너를 벗어나게끔 하고 그리고 지금 병렬인데 지금 into가 나온 걸 봐서는 여기랑 병렬이죠. Off your 무슨 말이냐면 성공이 이끈다 너를 이렇게 하게 만들고 off your intended path에서 만들게끔 만들고 그리고 성공이 너를 into a 안전한 rut, 편안한 일상생활에 박힌 틀, 그러니까 뭐 변화하지 않고 맨날 똑같이 살고 일상 틀에 박힌 생활, 틀에 박힌 생활 밑에 단어 있는 거. 자, 뭐가 성공을 하면 성공이라는 것이 너를 너가 의도했던 어떤 길에서 벗어나게끔 하고 그리고 너를 그냥 편안한 일상생활에 박힌 그 틀에 너를 into 그 속으로 너를 이끈다라는 얘기지. 자, 첫 번째 그래서 느껴지죠. 이 글은 성공에 대한 긍정적인 얘기가 아니야. 부정적인 뉘앙스를 하는 거지. 왜? 벗어나게끔 만들고 너를 맨날 편안하게 그냥 틀에 박힌 거기에만 있게끔 만든다라고 하기 때문에 주제가 등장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주제죠. 주제는 안 쓰겠습니다. 주제 밑에 글 찾는 게 여기 밑에 찾는 게 주제니까. 만약에 if you are good at, 만약에 네가 뭔가를 잘한다면 something 뭔가를 잘하고 and 그리고 병렬이죠. are, are 병렬 구조로 네가 are well rewarded, 네가 비동사 플러스 pp 보상을 받는다, 돈을 잘 받는다. 어떤 거에 대해서 보상을 잘 받는 얘기야. 네가 잘 보상을 받으면 자, 네가 무언가 something 무언가 이걸 잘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여기서 it은 그것을 something 얘기하는 거지. 그것에 대해서 네가 잘 보상을 받으면 you may 너는 아마도 want to keep doing it 계속 하고 싶을 것이다. keep ing 계속 뭐뭐 하기를 원한다. keep 플러스 ing 당연하지. 뭔가 너가 그걸 잘하고 그걸로 인해서 보상을 잘 받으면 당연히 계속 하고 싶지. Even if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even if 조건절이 아니 저기 뭐야 부사절 등장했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일지라도 you stop enjoying it. 아, 이게 문제지. 그 something 네가 잘하는 뭔가 돈도 많이 벌지만 그거를 즐기는 게 stop ing 무조건 ing만 취해야 되는 거지. 그거를 enjoying 즐기는 거를 즐기는 게 이제 그만 즐기는 게 이제 stop 됐다는 얘기야. 나 이제 저거 안 즐겨. 재밌지 않아. 안 재밌는데도 계속 한다는 얘기지. 보상을 잘해주고 네가 그 뭔가 잘하니까. The danger 위험은 바로 이거다. 자, 보호절 이게 여기서부터가 지금 다 엄청 길지? 지금 이까지가 다 어디까지야?
이까지가 지금 다 보어인가? 자, 읽어봐야 되겠네. 자, 이게 전체가 시란 얘기지. 시. 주어 동사, 보어, that절. 지금 접속사 들어간 거죠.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One day 필요 없는 말이고. 자, 위험은 이렇게 하는 그 행동에 성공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거기에 대한 위험은 is 뭐냐면 이거다, 보어 이거다. 언젠가 어느 날 you look around, 네가 주위를 둘러보게 되고 and 병렬이죠. Realize 얘 지금 병렬, 얘랑 지금 look around랑 병렬 동사 두 개. 너는 주위를 둘러보게 되고 너는 깨닫게 됩니다. 여기 지금 that이 생략돼 있죠. 뭐를 깨달으라는 얘기예요. 내가 뭘 깨닫게 되냐면 you are so deep, so 이거 지금 여기에 여러 개가 지금 결합돼 있죠. So that도 들어가 있지 지금. 여기는 so that, 여기도 지금 중간에 보니까 so that 이렇게 들어가 있지 지금. 자, 잘 엮어서 읽어야 된다. 자, 그렇게 성공의 맛을 보고 일상에 그냥 갇히게 되고 나는 근데 그게 재미가 없고 근데 계속하고 근데 그거에 대한 위험은 is 뭐냐면 언젠가 네가 주위를 둘러보고 깨닫게 된대. 네가 너무 so deep in this comfortable rut. 너가 이 너무 깊게 이 일상 틀에 박힌 이 삶에 너무 깊게 들어가 있어서 that절 이하다. 어떻다? You can no longer 더 이상 좋은 편이죠. 이거 지금 서술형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죠. 너는 no longer 더 이상 보지를 못해. 뭐를 보지 못해? See the sun 태양이나 혹은 breathe fresh air. 더 이상 see 태양을 보지도 못하고 or 아니면 더 이상 신선한 공기를 마시지도 못해. 이렇다라는 것을 아, 너무 깊게 여기에 빠져 있어서 그래서 너는 태양을 볼 수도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도 없어. 이게 뭔 말이야? 비유해 놓은 거지? 구체적으로 다시 얘기하네. 뒤에 점점 부연 설명하고 있네. The side 어떤 측면, 뭐 측면? The rut. Rut가 뭐였어? 아까 전에 틀에 박힌 일상. 틀에 박힌 일상의 그 측면들은 have become 뭐가 되냐면 so slippery. 아, 틀에 박힌 일상의 어떤 측면. 이 측면은 여러 가지 면 그 뜻이 아니라 틀에 박힌 일상의 어떤 한 요 면. 이 한쪽 면이 너무 slippery 미끄러워가지고 that 이하하다. 뭐 또 that 이하다? It would take a superhuman effort. 엄청난 초인간적인 노력이 need. Take 해석 안 될 때 need로 가세요. Need로 하면 해석 다 됩니다. 엄청난 초인간적인 힘이 필요합니다. 뭐 하려면 to climb out. 올라가서 나오려면. 이거 지금 다 비유해 놓은 거지? 비유해 놓은 거야. 땡땡. 그리고 effectively. 사실상이란 effectively 사실상.
빼도 상관없죠. 그리고 사실상 너는 stuck, 갇힌 거다라는 얘기지. 이거 PP입니다. 너는 갇힌 거야. 그리고 it's a situation. 바로 그게 바로 어떤 상황이야. 어떤 상황이냐면 that 때린다고 해석해 볼게. 어떤 상황이냐면 많은 working people, 일하시는 분들이 worry, 걱정하는 거야. 어떤 걱정하는 거야? They are in now. 그들이 자, 지금 있다라고 걱정하는 거야 라는 얘기지. 걱정하는 상황이야. 자, 여기서 지금 어떻게 구성이 돼 있어? 여기도 지금 that이 생략돼 있는 거지. 왜 생략돼 있냐면 많은 working people들이 걱정해. 뭐를 걱정해? They are in a situation. 어떠한 상황에 있다고. 즉 이게 많은 일하는 노동자들이 걔들이 들어가 있다고, 처해 있다고 걱정하는 상황이야 라는 얘기지. 이렇게. 나도 그래. 나도 지금 일상에 갇혔어. 재미없는데 그냥 하는 거야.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많은 노동 working people이. The poor employment market 하면은 그 불황이 아니지. 불황의 실업 뭐 시장, 고용 시장, 고용 시장이 뭐야? 돈도 많이 주고 사람도 많이 뽑고 돈도 잘 벌고 사람도 많이 많이 몰려들고 많이 많이 나가고 그렇게 되는데 그게 잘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런 poor이라고 했으니까 그런 고용 시장이, 그러니까 고용 시장이 활성화되지 않았다는 얘기지. 어두운 고용 시장이 left, 남겨놨다라는 얘기지. 남겨놨다. 뭘 남겼다? 내버려뒀다. 남겨뒀다. 그들이, 이 사람 누구겠어요? 뭐 working people일 수 있겠죠. 걔네가 feeling locked. 목적 보어로 left 혹은 원형은 leave지. leave 목적어 ing 하면은 목적어가 뭐뭐하게 하도록 남겨두다. 그렇게 하게끔 내버려두다. 뭐 이런 뜻에 쓰는 거야. 자, 이렇게 불안정한 고용시장이 남겨뒀습니다. 이 일하시는 사람들이 feeling, 느끼도록. 어떻게? locked, 갇혔다고 느끼도록. in, 어디에 갇혔다고 느끼냐면 what may be a secure, 어디에 아마도 안전하거나 안전한이지 이거는 secure, 안전하고 혹은 심지어는 well paying, 돈 잘 버는다는 얘기지. 안전하고 혹은 뭐 돈도 심지어는 잘 받는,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unsatisfying 한 job에 locked, 잠겨 있도록, 거기에 갇혀 있도록, 갇히게, 아, 갇힌 것 같은 feeling을 남기게끔 한다라는 얘기지. 뭐가 다시 이 불안전한 고용시장이 이 사람들로 하여금 뭐 안전하기도 하고 돈도 심지어 뭐 잘 받지만 근데 내가 만족하지 않는 이런 직업에 feel locked, 갇혀 있게끔 느끼도록 한다라는 얘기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있죠. lock 전치사 어디 어디에 잠겨 있다. 그럼 어디에 잠겨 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여기 지금 명사절 이렇게 쓰고 있지. 어떤 거? 관계대명사 쓰겠습니다. 관계대명사 써서 앞에 명사 없고 뒤에 주어 없고 해서 명사 두 개 빠진 자리, 관계대명사 자리. 여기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job도 어떤 job이냐면 job 자체가 만족하지 않아. 나는 만족하지 않음을 유발시키고 있는 거. job이 느낄 수는 없지. 사람은 아니니까. job이 unsatisfying, 불만족감이라는 걸 유발시키니까 ing를 써서 때리는 거죠. 그래서 이건 ing 써야 되는 거고 지금 노란색 표시하는 부분 다 알아야 되겠다. 자, 여기는 굉장히 내용이 좋다. 성공의 늪에 빠져가지고 우리한테 지금 못 벗어난다 얘기하고 있는 건데 지금 여기서 비유하고 있어. 어떤 비유하고 있냐면 지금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게 지금 일상생활, 뭐 틀에 박힌 일상생활이야. rut이야, rut. Rut은 뭐 틀에 박힌 일상생활. 틀에 박힌 일상생활에 나는 이거 재밌지도 않고 그런데 여기서 돈도 잘 벌고 그래서 난 여기서 항상 머무른다. 근데 나가고 싶어. 근데 이쪽 측면이 너무 미끄럽다는 얘기야. slippery. 너무 미끄러가지고 여기를 올라가서, 즉 틀에 박힌 일상에서 나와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렇게 하려면 여기를 나가기가 엄청 힘들다. 왜? 슈퍼 여기서 지금 그 나가려면 엄청난 superhuman effort가 든대. climb out. 어디서? 여기에서 올라가서 나가려면, 즉 틀에 박힌 일상을 다 빼고 나는 돈 안 벌어도 좋아. 내가 하고 싶은 거 할래 하고서 그걸 나가기가 굉장히 힘들다. 그걸 이렇게 구덩이에 빠지는 우리가 못 나가고 있다. 여기가 미끄러우니까 즉 그걸 다 내던지고 갈 만큼의 용기도 없고 뭐도 없으니까 그렇게 하기 힘들다라고 하면서 성공의 늪을 비유해 놓은 거지 지금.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많이 있어. 왜 많이 있냐면 아주 기초적인 걸로 봐서는 지금 여기서 다시 싹 지우고 얘기하면 노란색은 문법만 하는 겁니다. 자, 어디 are rewarded. 왜? You, 네가 보상해주는 게 아니라 네가 보상받는 거니까 네가 뭔가를 잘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잘 보상을 받는다면 해야 돼. 그 다음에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그 다음 stop ing. 네가 그걸 즐기는 게 멈췄는데도 계속 해야 된다. 그 다음 여기 that절. That절이 아까 전에 엄청나게 길게 갔었지? 근데 그 엄청난 that절 안에 지금 여기 병렬 있고요. Realize랑 look 병렬이고요. So deep in the comfortable rut. So that 나와서 너무 뭐뭐해서 deep. 자, deeply 안 됩니다. fully 붙으면 안 되고요. Deep. 왜냐면 you are so deep. 네가 너무 deep in this 뭐뭐뭐 여기에 너무 깊게 있다는 얘기니까. 자, 그래서 이건 형용사 써야 되는 거 왜 빼봐. You are deep 해야지. You are deeply. 말이 안 되죠. 그 다음 여기도 부분 따라야 되는 거지. No longer. 여기다 써가지고 너는 더 이상 태양을 보지도 못하고 or 아니면 breathe 병렬하는 거지. 이렇게. 태양을 보지도 깨끗한 공기를 숨 쉴 수도 없어. 그게 뭔 말이야? 라고 하니까 이 사이즈 아까 말한 여기 한쪽 그 여기 rut의 여기 한쪽 측면 이 측면이 너무 또 어떻게 하다고? 미끄러워서 that 그래서 엄청난 superhuman effort가 있다. 걸리 필요하다. 뭐 하려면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는 to부정사 연결돼 있는 건 그 너는 지금 갇힌 거야. You are stuck. 이게 바로 상황이 어떤 상황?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상황이 뭐라고 걱정하냐면 they are in 전치사 여기 in 남는 것까지 관계대명사가 때리니까 그들이 있다라고 걱정하는 그 상황이다. 그 다음 또 여기 left 이러한 고용의 불안정성이 남겨뒀습니다. them 그들이 feeling 어떻게 느끼도록 자기가 스스로 locking 한 게 아니라 locked 갇혔다라고 느끼도록 어디에 전치사 플러스 또 what 관계대명사 써서 얘 여기 명사 없고 여기도 주어 없는 불완전한 문장 오는 것까지 다 알아야 되겠다. 돈은 잘 벌지만 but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궁극적으로라는 이거 없어야 되는 단어니까 궁극적인 들어가면 안 되지. 궁극적으로라고 해야 되니까 부사 들어가서 ing까지. 이런 직업에 갇히게끔 한다. 좋은 말이었고요. 여긴 지금 계속 글 정리하면 주제 주제 얘기했지? 그 다음에는 여기서 계속 구체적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체적 설명. 그치? 성공의 어떤 측면? 긍정적인 게 아니라 성공의 어두운 측면, 부정적인 측면. 그치? 그 뭐다? 갇힌다. 갇혀서 나오기가 쉽지가 않다. 여기 미끄럽다. 모든 걸 다 버리고 그걸 나오기에는 엄청난 힘이 든다. 그래서 마지막에 불안전한 고용시장이 이렇게 느끼도록 만든다 하면서 불안정한 고용시장 때문에 그렇다. 고용시장이 그렇게 하도록 만든다 하면서 마무리를 끝났습니다. 답은 2번이죠. Trap, 함정, 성공적인 커리어의 함정. 거기서 갇혀서 나오질 못한다. 돈도 잘 벌고 재미없지만 계속 하게끔 원하니까 pay도 잘 받고. 여기까지 끝.